뾰로링. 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이렇게 음, 운동하러 왔어요. 운동하러. 예. 또 운동을 해야지 또 되니까는. 쏘리.
아니야, 괜찮아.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사람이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자, 운동하기 전에, 자, 이거, 이거. 김치 우동 먹방 또 하겠습니다. 김치 우동 먹방. 탄수화물을 든든히 먹고 올라가야 다리에 힘이 팍팍 들어가가지고. 역시 한국 사람은 탄수화물 힘이죠. 탄수화물 힘. 운동을 하려면은 어, 국수. 이제 국물은 다 없지만은 국수가 중요하죠. 국수. 아,
되게 맺혀놔.
배가 고프니까.
응. 다 꿀이야?
아,
<laughs> Thank you.
이야. 야, 김치가 들어가서 아주 시큼달큰한 게. 이야. 와. 오늘은 그 좀 다리도 별로 안 좋으니까 살살 운동 삼아서 타고 내려오겠습니다. 까불다가는 다칠 수가 있으니까는 점잖게 살살 나이에 알맞게. 무슨 자리야? 야, 사람들이 막 일찍 와가지고 주차장이 거진 아주 꽉 차버렸어요. 꽉. 야, 야, 응? 여기 나 다 줬어?
아, 나는 저 김밥도 있어서.
아, 아, 뭐, 다 내 거네.
<clears throat> 다음에 물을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어, 괜찮아. 딱 좋은데 뭐.
괜찮아요?
음, 아주 좋아. 면발이 아니야 오동통하네, 오동통.
그죠?
음. 이 산에까지 와서 야채를 먹다가는 폭 쓰러질 것 같아, 이렇게. 탄수화물을 받쳐줘야.
음.
와.
우유 가져왔으면 우유 줄까요? 안 헹궈도 돼요?
안 한 거 주시지. 커피인데.
응. 물 좀 똥똥해졌어.
아, 와. 고지대에 올라왔더니 우유통이 이렇게 똥똥해졌네요. 밑에서는 이렇게 pressure가 셌는데 위에 올라오니까는 저거 돼가지고 우유 나이타 우유.
세븐.
다 먹어도 되겠다 그거.
다?
어.
어, 진짜 한 그릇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는 봐봐, 눈이 그대로 있잖아.
그러니까.
파킹나 되게 위험하지.
응.
그래도 모래를 뿌려가지고 간신히 올라왔지.
응.
이상으로서 김치우동 순싹 먹방을 모두 마치고요. 마치고 이것도 하나 먹고 갈까 이거?
예, 그러세요.
저거 하나는 자기 거.
응.
자, 꿀.
휴지
아니, 괜찮아. 꿀. 홍시 먹방. 꿀 홍시. 어, 이거 한, 한 박스에 오 불 줬는데 이게 몇 개 들었었지?
꽤 많이.
이렇게 많아. 열 개 이상 들었지? 되게 싸죠. 과일의 천국 H마트 되겠습니다. 와, 와, 완전 꿀이네, 완전 꿀. 상표는 띄워놓고 먹어야 되겠다. 상표까지 먹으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 상표는 띄워놓고요. 우와, 꿀홍씨 되겠습니다. 꿀홍씨. 야, 이 정도만 먹고 가면 아주 든든하겠지?
응. 하나 더 들고 가세요.
어, 아니야.
모자랄 것 같아요.
이건 나 에너지 드링크하고 에너지바 가져왔거든.
응.
자, 이상은 김치우동 먹방 및 홍시 먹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바깥에 경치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경치 구경하고 가세요. 어때? 내 아이디어 너무 좋았지?